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1월 15일 일요일, 자, EPL 리그로 준비를 했고 첼시 대 크리스탈 팰리스 한번 준비를 해갖고 그러면은 첼시 대 크리스탈 팰리스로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초안 분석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 많은 정보와 최종 조합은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1월 2023년도 1월 4회차 적중 내역입니다. 자, 프로토 종이픽까지 저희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시면은 고정 댓글에 문의라고 적혀 있습니다. 문의 파란 색깔 링크로 적혀 있는 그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에 클릭하셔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희 운영중인 가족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자, 조합픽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금정대로 드는 비용은 전혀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운영 중인 현재 가족방인 모습입니다. 자, 그럼 영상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첼시 대 크리스탈 팰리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10위를 기록하고 있고 7승 4무 7패로 승점 25점에 현재 10위를 기록하고 있는 첼시죠. 자, 크리스탈 팰리스는 6승 4무 7패로 승점 22점으로 현재 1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의 5경기 성적을 각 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첼시는 홈에서 두 경기 치렀지만 1승 1패 2득점 1실점을 했고, 원정은 3경기 중에 1무 2패 2득점 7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크펠은 홈에서 3경기를 쳤지만 3패를 기록했고 1득점과 실점은 9실점으로 어마무시하게 많이 당했죠. 자, 원정에서는 두 경기 중에 1승 1패 2득점 1실점으로 현재 두 팀의 순위와 5경기 성적을 한번 보셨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 맞대결 한번 보겠습니다. 자, 21년 4월달에는 첼시가 4대1로 이겼고 8월달에도 첼시가 이겼고 22년도 첼시가 이겼고 첼시가 전부 다 크리스탈 팰리스 상대로는 FA컵 포함 다 5전 5승을 현재 압도적인 기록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한들 지금 첼시의 뭐 100%에 대한 전력은 안 나오고 있고, 앞전에도 풀럼 상대로도 전승을 거뒀지만 앞전에 경기에서 졌죠. 자, 요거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첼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첼시는 풀럼에게 패하면서 점점 시즌 전망이 어두워지는 모습으로 포터 감독이 빌드업에 집착한다는 전술적인 비판도 어마어마하긴 하나 올 시즌 부상자로만 베스트 11을 만들 수 있을 만큼 부상자들이 속출하고 있어 어느 정도 참작의 여지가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만큼 첼시가 부상자들이 엄청나게 많죠.
자, 첼시의 공격 문제는 중앙에서 공을 전진시켜줄 사람이 없고 공격의 측면에서만 의존해야 했다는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때문에 펠릭스가 영입해 on the ball 능력으로 중앙에서 활로를 모색하게 한 것이고, 그러나 지난 경기에서는 득점까지 한 것은 좋았지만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면서 3경기 결장 징계를 받아버렸죠. 자, 이번 경기에서도 이 영향으로 측면에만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전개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올 시즌 수비에서는 실바 혼자 경기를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자, 큰 기대를 모을 쿨리발리는 패스와 데인마크에서 나폴리 시절만큼의 폼을 전혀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 자카리아와도 부상으로 빠질 예정이라 충원의 코바치치, 조르지노도 구성해야 하는 상태입니다. 자, 조르지노의 수비 상황에서 민접한 한계는 명확한 편이라 압박을 세게 가져가는 유형에게는 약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죠. 일단 지금 첼시의 모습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베스트 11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부상자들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첼시도 지금 엄청나게 안 좋은 부분이고, 자, 그래서 첼시가 내일 홈 경기에서 과연 승점을 팰리스 상대로 가져올지 일단은 사기 부분에서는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첼시가. 자, 그래서 첼시에 대해서 한번 보셨고, 자, 크리스탈 팰리스로 대해서 한번 일단 보겠습니다. 자, 일단 크리스탈 팰리스도 분위기는 좋은 편은 아니고 토트넘에게 4대0으로 패한 것이 참작의 여지는 있긴 하나 FA컵에서 꼴찌 사우샘프턴에게 덜미에 잡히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팰리스도 이날 토트넘 경기에서 전반전에 0대0으로 끝났다가 후반에 내리 다 맞았죠. 두들겨 맞았죠. 자, 측면 위주의 공격을 풀어나갈 팀이고 포터 감독이 윙백들에게 underlapping을 주문하면서 중앙으로 좁히는 움직임을 지시하고 있기 때문에 자하 등 측면 자원들이 활약할 수 있는 판 자체는 만들어졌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특히 상대 우측 윙백으로 나올 것이 유력한 아스필리쿠에타가 전성기만큼의 기동성은 보여주지 못한 상황이고 측면 기동성에도 오히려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상태라고 봐지죠. 다만 첼시의 약점이 넓은 공격과 수비 간격을 이용하기는 중앙 빌드업 체계가 완성되어 보였다고 보기도 어렵다는 점이 변수가 될 것이고, 자, 팰리스도 역습으로 빠르게 올라가다가 끊겼을 때의 대처 능력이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편입니다. 자, 라인을 갑작스럽게 올리가다가 공이 끊기는 상황에서의 뒷공간이 오히려 공략당할 수 있는 등, 자, 수비적인 리스크가 없는 편이라고 하기는 어렵고 공이 끊기자마자 2명 정도의 압박 선수들을 붙이면서 대응하는 것 자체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나 이 상황에서의 라인 브레이킹에 능한 상대 선수 공격수 오바메양 등의 존재감이 부담스럽기는 할 것이죠.
자, 일단 뭐 팰리스 같은 경우도 뭐 지금 엄청나게 좋은 분위기를 안 가지고 있고 서로 지금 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지금 서로 맞대결을 하는 겁니다. 첼시는 뭐 전력이 100% 다 못 쓰는 상황에서 당연히 좋은 모습이 보일 수가 없고, 자, 팰리스는 지금 뭐 가면 갈수록 지금 원래 하위권이다 보니까 지금 앞전에 FA컵에서도 사우스햄튼을 잡히면서 엄청나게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첼시와 팰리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셨고, 자, 이 경기의 뭐 양상으로 뭐 한번 따져본다면은 솔직히 승무패는 솔직히 보시게 되면은 이것도 뭐 웃자고 하는 말이지만 지금 퐁당 퐁당 퐁당으로 지금 첼시가 다 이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력 부분에서도 앞전에 풀럼한테 경기를 지다 보니까 미트로비치 없는 풀럼한테도 2대1로 경기를 내줬죠. 그래서 첼시가 무조건 홈 경기라고 해서 무조건 이긴다는 보장은 없죠. 자, 하지만 그래서 이 경기에 저는 승무패는 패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승무패는 패스를 해보고, 자, 둘 다 수비가 엄청나게 안 좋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골은 그래도 한 대량 득점은 나오지 않을까. 승무패는 어렵더라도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첼시의 수비진 사실상 노장인 실바가 홀로 지탱하고 있다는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팰리스의 기동성과 압박 전술도 첼시에게는 부담스럽고 팰리스도 역습이 차단됐을 때 대응이 이상적으로 이어지는 상황은 아니고 수비적으로 안정적이라 보기는 어려운 상황으로 보는 것이 옳죠. 자, 그래서 첼시가 팰리스에게는 꽤 강했던 모습이라 승부에서는 첼시를 승리로 점쳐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첼시의 승은 좀 애매하다고 봐집니다. 자, 그래서 두 팀에 대한 뭐 팰리스의 압박적인 뭐 빌드업 부분에서도 첼시의 실바 혼자서 막기는 좀 많이 힘들어 보인다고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의 첫 번째는 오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혹시 뭐 승으로도 가신다고 하시면은 그냥 뭐 첼시로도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에 대한 저의 영상은 초안 분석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만 해주시고, 자, 더 많은 정보와 더 많은 추천 조합은 앞전에 보시다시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시면은 링크하는 문이 있습니다. 링크, 파란 색깔 링크. 자, 그쪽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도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주시면 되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